써봅시다. 네, 그렇게 면도를 끝냈는데요. 제가 거울을 보고 면도를 한 것도 아니고 어제 저녁에 면도를 했기 때문에 수염이 많이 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교적 정확한 털을 깎은 적이 없는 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 정도면은 얇은 수염 정도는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깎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정도면은 얇은 수염 정도는 칠 수 있을걸요? 켜서 대고 돌리고. 이게 살짝살짝씩 이게 씹히는 <laughs> 느낌이 있어요. 어, 살이 살짝 들어갔다 나왔다라는 게 느껴지기는 하네요. 일반 면도기를 할 때 이렇게 오래 하지는 않죠. 그냥 쓱 쓱 두 번 정도 하면은 웬만하면 다 됐다고 생각을 하겠죠. 보면은 잘렸는데 좀 아쉽다. 보이시나요? 차이? 확실히 덜 보이게 <laughs> 면도를 했다긴 하는데 이게 살짝 이렇게 만지면 그 꺼끌꺼끌함이 있어요. 완전 깊게 깎이진 않는다는 거죠. 이 친구로 하면은 지금 물을 묻힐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보면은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깎이거든요. 이렇게 차이를 느끼시겠습니까? 여기는 살짝살짝 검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한 일, 이 밀리미터 정도 덜 깎인 느낌이고요. 얘는 이렇게 만지면은 그냥 살인데 크게 느낌이 없는? 확실히 칼면도기가 한 번에 두 번 정도 끄었는데 잘 깎이는 건 있다. 하지만 면도를 했을 때 너무 따갑다. 날을 계속 바꿔야 되고 날 가격이 장난 아니잖아요. 그래서 좀 아쉬운데 얘는 그거에 비하면 저렴하다고 볼 수 있지만 초기 구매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. 장, 계속 쓰는 돈이 많이 나가고 한 번만 많이 나가. 물론 요즘은 세척액도 산다고 하는데 그거는 써봐야 알겠죠. 쓰다가 뭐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. 세척을 잘 안 하면. 근데 그건 제가 물로만 <laughs> 한번 닦아서 써보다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.
예, 팔까지 다 하고 왔는데요. 어, 배터리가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없다고 알림이 오는 걸 보면 생각보다 빨리 배터리가 소모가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렇게 오늘 필립스 구천을 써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전기 면도기 자체를 처음 쓰는 건 아니고 샤오미에서 나온 네모난 여행용 면도기가 있거든요. 그거를 써봤을 때보다는 확실히 느낌 자체가 달랐습니다. 요거는 그렇게 아픈 건 없고 얼굴 뿔긋해지지도 않는데 그거는 아, 면도가 잘 안 됐구나. 그거는 <laughs> 굉장히 아팠어요. 이렇게 대충 하면은 살이 안 깎이고 깊게 꾹 누르면은 살이 씹혀서 살도 살짝씩 잘리는, 물론 그 엄청나게 팍 깎여서 피가 철철 나는 건 아니고 살짝 뻘겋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어서 굉장히 아쉬웠지만 요거는 그것까지는 아닌데 초록불도 나와서 거울 보고 한다고 하면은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어, 정확한 거는 좀 더 써봐야 정확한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영상 녹화를 다 하고 수염이 <laughs> 제대로 안 잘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에 보시면 수염이 하나도 안 잘렸다고 봐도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아까처럼 빠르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, 아까 이렇게 막 움직였다면 작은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거고요. 그리고 이 친구의 조금 단점이 충전기가 이 C타입이나 다른 것처럼 딱 맞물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끼고 약간 헐렁헐렁 빠지는, 어, 그냥 얘를 잡아당기면 선이 빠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충전을 하다가 선을 건드리면 선이 너무 쉽게 빠질 수가 있다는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면도가 되기는 돼요. 되긴 되는데 어, 되긴 되는데 아직 좀 학습이 많이 필요해 보이고요. 대충 했을 경우는 검은 색깔이 좀 많이 남는 <laughs> 면도가 된다. 그래서 면도가 면도 같지 않다. 그래서 앱을 다운받아서 연결을 시켜보니까 이 압력 조절도 가능하고 어느 정도로 해서 초록색이 나오는지, 제 피부가 민감한지 안, 피, 안 민감한지로 다 가능했는데 매우 민감함으로 설정을 해서 하라는 대로 조금 따라해서 한 삼 분 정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물을 묻히는 것보다는 건조하게 하는 게 좀 더 피부에 좋다라고 앱에서 알려줘서 그렇게 했는데 바로 쓰기보다는 조금 공부가 필요한 그런 면도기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면도 방법과는 좀 더 다르게 앱을 다운받아서 한번 보시는 게 좀 더 정확한 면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쁘지는 않은데 아픈 것도 자극도 어, 하고 그래서 스킨을 발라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 면도했을 때만큼 그렇게 엄청 따갑다는 없었어요. 물론 얘가 주황 색깔이 될 때까지 계속 면도를 해보면 따가울 수도 있지만 따갑긴 했지만 그 날면도기보단 덜 따가웠다. 하지만 날면도기보단 <laughs> 덜 잘린 것 같다. 이 요 요 요 쇠의 두께만큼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해보고 리뷰 영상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바이.